오늘은 파격적인 행사 소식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소비자 가격 천백오십만 원인 제품이며 행사 금액은 십오 영상이 올라가는 바로 오늘 이월 십칠일부터 진행되는데요. 오늘은 파격적인 행사 소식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스페셜라이즈드를 대표하는 모델 타막의 할인 행사가 영상이 올라가는 바로 오늘 이월 십칠일부터 진행되는데요. 우선 각 모델별 할인 금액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와우.
자, 그러면 각 모델별로 어떤 스펙과 특징이 있는지 차근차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타막 에스엘 식스 베이스 모델입니다. 카본 프레임이 사용되기 시작하는 입문용 카본차이며 소비자 가격은 삼백십만 원입니다. 행사 금액은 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백육십삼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스펙을 살펴보자면 타막 에스엘 식스 카본 프레임에 시마노 티아그라 십 단 구동계가 사용됐습니다. chainring은 오십에 삼십사 티, sprocket은 십일에 삼십이 티로 입문용 대비 꽤나 준수한 기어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구동계가 약간 아쉽긴 하지만 할인금액 이백육십만 원 정도라면 카본 자전거를 입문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무게는 오십이 사이즈 기준 약 팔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두 번째는 타막 에스엘 식스 스포츠 모델입니다. 베이스 모델과 동일한 타막 에스엘 식스 카본 프레임을 사용했으며 구동계는 시마노 백오 십일 단이 들어간 소비자 가격 사백삼십만 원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인 삼백육십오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며 베이스 모델과는 약 백만 원 정도의 금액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베이스 모델을 더 추천드리며 백만 원 정도의 금액 차이라면 그 금액으로 차라리 로발 씨 삼십팔 같은 카본 wheelset으로 wheelset을 업그레이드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chainring은 오십에 삼십사 티, sprocket은 십일 단 십일에 삼십 티가 사용됐습니다. 이제부터는 현재 타막의 가장 최신 프레임인 타막 에스엘 세븐 시리즈입니다. 첫 번째는 작년도 가장 많이 판매된 기종인 타막 에스엘 세븐 콤프 라이벌 이탭입니다. 소비자 가격 육백오십만 원인 제품이며 팩트 십 알 등급 에스엘 세븐 카본 프레임에 전동 구동계인 스램 라이벌 이탭, 엑시스 십이 단 groupset이 사용됐습니다. chainring은 사십팔에 삼십오 티, sprocket은 십에 삼십육 티의 압도적인 기어비로 이 모델로 로드에 입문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오늘부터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오백오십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wheelset은 디티알 사칠공 알루미늄 wheelset이 장착되어 있다 보니 추후 카본 wheelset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무게는 오십이 사이즈 기준 약 팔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 두 번째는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타막 에스엘 세븐 익스퍼트 모델입니다. 소비자 가격 팔백구십만 원인 제품으로 chainring 오십이에 삼십육 티, sprocket은 십일에 삼십 티 기어비에 시마노 울테그라 디아이투 십이 단 전동 groupset에 로발 씨삼십팔 카본 wheelset으로 그동안 road 자전거를 좀 타셨던 분들 중에 이번 기회에 디스크 자전거로 기변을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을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는 카본 wheelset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으며 스램 라이벌 이탭도 분명 가격 대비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전동 구동계이긴 하지만 신형 울테그라 디아이투 전동 구동계가 눈으로도 비교될 만큼 차이나는 앞 변속 속도와 부드러운 변속감, 그리고 가벼운 무게, 스램에는 달려있지 않은 후드 쪽 위성 스위치가 세팅하기에 따라 라이딩 시 엄청난 조작성 편리함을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유일한 아쉬운 점이라면 handlebar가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다는 점인데, 현재는 래피드 handlebar가 국내에 재고가 많이 풀려있지 않지만 조만간 다량 입고될 거라는 소식이 있기도 하여 추후 handlebar 정도만 래피드 handlebar로 교체하시면 완벽한 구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칠백오십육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무게는 오십이 사이즈 기준 약 칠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타막 에스엘 세븐 프로 스램 포스 이탭입니다. 소비자 가격 천백오십만 원인 제품이며 팩트 십 알 카본 등급의 타막 에스엘 세븐 프레임에 chainring 사십팔에 삼십오 티, sprocket 십에 삼십삼 티, 십이 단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스램 포스 이탭 전동 groupset이 사용됐습니다. wheelset은 로발 래피드 씨엘 카본 wheelset에 power meter도 포함되어 있고 handlebar도 카본 래피드 handlebar가 장착되어 있는 제품 구성상 손댈 곳이 전혀 없는 구성이다 보니 에스웍스와 더불어 많이 찾아주시는 라인업 중 하나입니다. 무게는 오십이 사이즈 기준 약 칠 점 이 킬로그램이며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백칠십칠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페셜라이즈드를 대표하는 모델 타막의 할인 행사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모델은 입문용 카본차 중에서는 타막 에스엘 식스 베이스 모델, 그 이상 중기함급 모델에서는 타막 에스엘 세븐 익스퍼트 모델 가장 추천드리며, 타막뿐만 아니라 스페셜라이즈드의 다양한 라인업들, 루베, 에이토스, 전기자전거의 바도, 코모, 엠티비의 에픽, 락하퍼 같은 모델들이 오늘부터 할인 행사가 시작되니 그동안 자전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 고민하셨던 분들께는 놓치면 안 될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품별 자세한 스펙은 아래 더보기란을 통하여 저희 쇼핑몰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며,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마구마구 달아주세요.